라는 산을 상정해 놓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건 몸에서 보았을 때는 마치 척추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데 그건 바로 축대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심을 잡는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척추가 그러니까 지구에서 보면은 메루라는 산이 중심을 잘 잡을 때 나머지 몸은 완전히 자연스럽게 균형을 맞춰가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요가하다 보면은 중심을 먼저 잡는 게 아니라 주변을 맞추면서 균형을 맞추려는 그런 노력을 보게 되기도 하거든요. 아, 그렇게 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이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거북이를 상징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거북이가 마치 사지를 끌어당겨서 감각을 거두는 것처럼 그렇게 감각을 거두는 사람을 현명한 사람이다 라고 말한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감각을 잘 거두어들여서 내면에 집중하는 것, 그건 지혜로운 사람이 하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렇게 되고 나면 거북이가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잘 잡게 되면 그제서야 몸 중심에 있는 지혜의 뱀, 어, 그러니까 쿤달리니라는 뱀이 천천히 움직이게 된다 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그 쿤달리니는 어, 현대의 과학에서 말하는 미립자보다 더 미세하기 때문에 아주 아주 섬세하게 깨달은 눈으로 보지 않으면 볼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몸이 완전히 견고해지면 그때는 요가 수행자가 한 지점에 집중하고 매진하는 그런 수행에 정진할 수 있는 순간이 온다고 하셨는데요. 무엇보다 그러니까 중심을 잘 맞춰서 흔들리지 않게 집중해야만 그 다음 단계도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실까 싶습니다. 계속해서 스와미 베다의 하타요가 철학 만나보겠습니다. 뻗어나오려고 똑바로 선 뱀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척추는 바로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자세를 완성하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세를 완성시킨다는 건 단지 하타 요가를 하는 동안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일상생활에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완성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자세는 곧 마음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휴식을 취하고 그리고 척추를 구부리고 그가 원하는 어떤 방법으로 서서 삶을 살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물론 그렇게 하는 게 아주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스스로에게 움직임에 대해서 명령하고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척추를 곧게 유지함으로써 마음은 우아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상태를 일상생활 속에서도 그대로 유지해야 합니다. 만약 이 같은 뱀의 의미를 알고 있다면 그 누구도 뱀의 움직임에 따라서 춤을 추는 것을 배울 필요는 없을 겁니다. 이 같은 방법으로 마음이 안정되면 될수록 더 많은 신성함, 그리고 더 많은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의 움직임을 보다 더 많이 조절할 수 있게 되고 삶은 그로 인해 우아해질 수 있게 되지요. 우리 모두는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는 것을 방해하는 그런 거친 마음의 상태를 잘 조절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반복해서 수행함으로써 자세를 자연스럽게 바르게 유지할 수 있게 되면 그때는 각 개인이 완전체로 존재하게 됩니다. 자, 그럼 마음속에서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바로 그것은 무엇일까요? 신체적인 자세를 움직이게 만드는 건 모든 상황으로부터 도피하고 싶다 라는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는 하나의 주제에 오랫동안 집중하지 못하지요. 그런 마음의 상태는 결혼을 세 번이나 네 번 혹은 더 여러 번 하게 만드는 원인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수행에 있어서는 요가의 스승을 찾아 돌아다니면서 만트라를 마치 쇼핑하듯 그렇게 떠돌아다니면서 구하는 그런 마음을 만들게 되죠.